안녕하세요, 저기입니다. 오늘은요, 이렇게 어, 담장으로 심은 아로니아 한 몇 포가 안 되는데 이렇게 아로니아가 이렇게 많이 달려가지고 익었습니다. 이거 며칠 더 두면 또 막 떨어지고 그러죠. 그래서 이걸 따가지고 효소를 담아 보려고 합니다. 요거를 어, 따서 또 골라서 다듬어서 이렇게 해야 되죠. 네, 이걸 따보겠습니다. 네, 다듬어서 이렇게 잎사귀를 다 골라내고 한 것이 이렇게 십 킬로그램네요. 네, 십 킬로그램를 가지고서는 효소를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씻어서 줘야 돼. 씻어서 물기를 말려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물을 넣어서 이렇게. 네, 이거를 이제 한 서너 번 정도 남해에서 딴 거라 이렇게 지저분하거나 그러지 않고 나무 잎사귀 같은 것만 골라내면서 아무래도 다듬어서도 또 들어갔어요. 이런 것만 골라서 이렇게 한 서너 번 정도 씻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아주 이뻐요. 깨끗해요. <laughs> 벌레도 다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씻어서 줍니다. 예, 열매 종류는 수분이 많죠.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하루 전, 하루를 이렇게 널어놨더니 수분이 다, 어, 날라갔습니다. 그래서 요걸 이제 효소로 담아 보겠는데요. 그 전에 제가 아로니아에 대한 효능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안토시아닌이 함유되어 있어 가지고 눈 건강에 좋고요. 항산화 작용, 또 면역력 강화에도 좋습니다. 당뇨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고요. 또 노화 방지, 그 그 외에도 배변 해소에도 좋고 또 다이어트에 아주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. 그러나 요거를 생으로 먹기는 상당히 불편합니다. 떫고 시고 그래서 웬만한 분들은 이거 생으로 못 드셔요. 그래서 요거를 뭐 말려서 갈아서 가루로 드시고 또 건강원에 가서 즙으로 내려서도 드시지만은 저는 효소로다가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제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걸로 다 하는 거예요. 가루로 만들어 놔도 그거 날마다 타먹기는 상당히 힘듭니다. 그래서 효소로다가 합니다. 어, 설탕을 섞어서 이제 효소로 다, 어, 만들어 보겠습니다. 설, 수북한 통에다가 설탕을 먼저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냥 안 들어가서 제가 <laughs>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. 설탕을 넣고요.
너무 많아서 제가 어, 아로니아를 좀 덜어냈어요. 그래서 너무 많으면은 잘못하면 넘칠 수가 있거든요. 발효되는 과정에서. 그래서 이렇게 설탕으로 마무리를 해가지고 뚜껑을 덮고, 어, 한, 요 설탕이 녹아서 내려가면은, 어, 눌러줘야 돼요. 한, 한 달 정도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고 들여다보면은 아마 실패할 확률이 없고, 또 혹시라도 곰팡이가 난다든가 아니면 또 잘못된 게 없이, 예, 할 수가 있, 발효를 잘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를 뚜껑을 덮어서 두겠습니다.